안녕하세요. 디자이너 김낑깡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 브랜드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브랜드는 르아워라고 하고요. 문구랑 라이프스타일 브랜드입니다. 이런 거 판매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누구인지 먼저 알려드릴게요. 저는 시각 디자인을 전공하고 거의 10년째 학생생활 포함해서 디자이너로 활동하고 있는 그래픽 디자이너 김낑깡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대학생 때 그냥 취미로 이것저것 만들어서 스마트 스토어에 방쿠즈라는 이름으로 판매를 했거든요. 이것저것. 근데 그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생각보다 제가 직접 만들고 팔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무것도 모르는 제 제품을 어떻게 알고 사는 거지? 어떻게 알고 사는 거지? 그래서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 경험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한 2년 후 르아오라는 이름으로 제대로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야심차게 자사몰도 만들고 카페24 막 이것저것 막 코딩도 막 직접 하면서 막 진짜 막 포장지 하나하나까지 제가 일일이 다 하면서 했는데 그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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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었어요. 그때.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가 않죠. 제가 본업이 디자이너잖아요. 이제 디자이너 일에 집중하게 되면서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디자인 일을 열심히 했죠. 그러니까 르아오는 점점 잊혀지고 요즘 일이 너무 바빴는데 일이 너무 바쁘니까 번아웃이 온 거예요. 번아웃이. 내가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 이게 정말 내가 좋아하는 일인가? 내가 디자인을 만들었는데 누구한테도 보여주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번아웃이 왔는데 제 마음 한켠에 르아오가 항상 이렇게 자리 잡고 있었거든요. 아, 지금이야말로 르아오를 제대로 해야 될 때가 아닌가. 내 마음속에 있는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띠용 든 거죠. 그래가지고 본격적으로 르아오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새로운 제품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것저것 조금 더 영역을 넓혀볼까 생각 중인데요. 물론 아직까지 고민도 많고 이제 앞으로 헤쳐나가야 될 시행착오도 굉장히 많겠지만은 뭐 우야돈도 해봐야죠. 그래가지고 본론은 두둥 르아워 행사를 진행합니다. 와! 전제품 10% 할인! 그리고 회원가입하시면 추가로 20% 할인까지 해드리거든요. 그러면 다 해서 30% 할인! 두둥 30% 할인! 30% 할인! 30% 할인! 30%나 할인받을 수 있는 르아워 블랙프라이데이 블프이죠. 블프. 앞으로 시행착오도 보여드리고 이제 제품 만드는 과정도 보여드리고 이제 브랜드를 이제 가꿔 나가는 모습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면서 만들어 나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르아와 그리고 저 김낑깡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르아워.